네, 전일 미국 주요 지수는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보스틱 총재의 인하 횟수 하향 조정과 유가 상승에 따라 주요 지수는 하락 마감하였고 bottom-up 단으로도 약세 요인이 다수 존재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지난주 미 법무부가 반독점 위반 소송을 제기한 데 이어서 EU 역시 디지털 시장법에 따른 조사에 착수하면서 애플과 메타 등이 약세를 보였고 최근 마이크론의 실적 서프라이즈에 따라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 반면 인텔 등 몇몇 반도체 업종들이 미중 무역 리스크를 보이면서 반도체 섹터 내에서 상승폭이 제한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난 22일 거래일 장 마감 후에 보스틱 총재의 발언이 있었는데 예상보다 강한 물가 지표를 인용하면서 목표 수준으로 물가 둔화에 대한 자신감이 지난 12월 대비 감소했음을 언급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연내 인하 횟수를 연내 2회에서 연내 1회로 전망을 하향 조정하였으며 이에 따른 국채금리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제 에너지 시설을 타겟으로 하는 공격이 지속되면서 지정학 리스크 부각됨에 따라 유가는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종목 살펴보시면은 마이크론이 지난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실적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으며 인텔과 몇몇 반도체 업종들은 이제 미중 무역 리스크를 보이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피스커라는 이제 미국 전기차 업종이 파산 리스크를 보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대형 고객사와 협상을 통해서 자금 확보하는 것에 대한 발표를 하였는데 이제 이 발표가 무산되는 모습 보이면서 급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전일 정다운 연구원님께서 순환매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이어서 작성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순환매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 12월 특히 뚜렷하게 진행이 됐었는데 연초부터 지금까지 이제 원화책에 대한 기대감이 후퇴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금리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치 성장 기준으로는 뚜렷한 순환매가 관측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주도주 같은 경우는 value상에서 그리고 multiple 이익과 multiple 상에서 다 상승 여력이 남아있지만 이제 소외 업종 같은 경우는 multiple은 이제 목에 찬 느낌이고 이제 이익상으로 조금 순환매 여력이 남아있지 않나라고 판단하고 있고, 과거 순환매 장세를 4번 정도로 분류해봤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향후 일어날 순환매 성격에 대해서 추론해봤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시기 같은 경우 83년 연착륙 시기인데 과거 연착륙 같은 경우는 지금과는 다소 좀 다른 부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절대 multiple 레벨도 지금보다는 현저히 낮은 수준이고 현재 같은 경우는 동결 기간에 한참 앞서서 multiple 조정이 빠르게 먼저 진행이 됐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M7 주가 상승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6개월 동안 이익이 대부분의 주가 상승을 견인한 반면 소외 업종 같은 경우는 이익은 약소하게 성장하고 multiple이 이제 주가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코로나 때 바닥이 22년 10월이었는데 그 이후부터 이제 주도주와 소외 업종의 multiple 추이를 살펴보시면은 성장이 강한 M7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고점을 뚫지 못한 반면 소외 업종 같은 경우는 고점을 뚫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multiple 측면으로는 소외 업종이 거의 목에 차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 이제 multiple 쏠림이 해소된다는 거는 곧 이제 가치 스타일 아웃퍼폼을 의미하는데 여기서 차용된 PBR 하위 10% 비중 합산이 뚜렷하게 반등하지 못하는 것도 이제 multiple이 다 목에 차서 그렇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두 가지 사례로 살펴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중에서 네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 성장의 outperform fluctuation이 굉장히 강하게 진행이 되면서 순환매 장세가 나름 격동적으로 진행됐던 사례인데 코로나 시기 때는 지금과 다르게 FAANG 업종과 그렇지 않은 업종 모두 다 순이익이 강하게 증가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소외 업종의 이익 상승이 과거 대비해서는 약한 수준이다. 하지만 이제 그 횡보 구간을 지금 벗어나고 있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소외 업종이 1분기 순이익 저점이 확인되고 이후에 증가율이 오른 것으로 추론해 봤을 때 이익이 이제 순환매를 좀 견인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반도체,
Dram 이제 현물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좀 수요 모멘텀을 잃은 상태로 가격 상승이 모멘텀 좀 많이 둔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수요가 <clears throat> 나타나고 있지만 구매 업체로서의 이제 재고 재축적 수요에 좀 불과하고 공급자 있던 재고가 구매자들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램 가격 전망을 보면은 4분기에는 이제 double digit 정도 상승을 했고 1분기에도 좀 강세를 보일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2분기부터는 약세를 좀 상승폭이 크게 둔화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동안 4분기 그리고 1분기까지는 공급 감소 및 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예상 속에서 구매 업체들이 재고 축적 수요를 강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분기부터는 이제 공급 증가 및 이제 구매 업체들이 사전적인 재고 축적으로 인해서 실질적인 실수요가 회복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여전히 가격 상승에 있어서는 좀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가격 상승 모멘텀이 계속 지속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실질적인 실수요가 좀 개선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가장 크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단연 이제 서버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데이터 센터 쪽의 서버 수요가 살아나는 시점을 올해 4분기쯤으로 보고 있고, 현재 벌어져 있는 서버용 DDR5 프리미엄이 20%대로 축소되는 구간이 아무래도 촉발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네, 정유고요. 일단 지금 미국 원유 생산량이 역대 최대 수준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거 사이클로 봤을 때는 2016년이나 2020년 이제 미국 원유 생산량 추이를 봤을 때 원래는 이제 오일 rig count가 급감하면 원유 생산량도 덩달아 감소하는 양상을 보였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rig count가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원유 생산량은 최대 수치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분지마다 이제 생산성이 조금 개선됐기 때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올해 초에 이제 한파 때문에 바켄 분지에서 생산량이 좀 많이 급감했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이전 수준으로 다시 회복을 했고, 그치만 이제 rig count가 감소를 했고 또 DUC 이제 미완결 유정 역시 감소 추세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공급 여력은 조금 제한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제 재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추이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휘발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 최근 5년치 최저 수준까지 빠져 있는 상태이고 드라이빙 시즌 다가오면서 수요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다 보니까 향후에 조금 휘발유 가격은 강세를 보일 수 있다라고 전망합니다. 이상입니다.
윈텍, 원텍.
어제 미용 의료기기 업체들 주가가 전반적으로 좋았고 특히 원텍이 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제 업데이트 자료 작성을 했습니다. 동사의 이익 성장의 주요 변수인 소모품 판매량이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판단이 됩니다. 월간 기준으로 보면 판매량이 지난 9월 저점인 이제 6천 개를 기준으로 작년 12월 성수기 1만 개까지 꾸준히 우상향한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고, 올해 1분기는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작년 12월 수준이 1만 개가 유지되면서 이제 분기 소모품 판매량이 작년 1분기 2만 개에서 올해 1분기는 3만 개까지 올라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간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약 40% 성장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1, 2월 대전 유성구 미용 의료기기 수출이 50% 이상 YoY로 증가를 하고 있고, 월간 이 1만 개의 소모품에서 해외의 기여도가 빠르게 올라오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해외에서의 장비 판매가 대부분일 것으로 예상되는 것 감안하면은 이제 해외 티 판매량 그리고 소모품 매출 성장의 가시성은 이제 매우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 수준은 올해 예상 실적 기준으로 15배고 이제 피어 평균은 19배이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에 있고요. 이제 2분기에 브라질 올리조의 브라질 인증 이슈 그리고 중국의 이제 NMPA 인증 이슈 가능성을 감안을 하면은 주가는 이제 반등 이후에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갈 수 있겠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발표 자료 끝났고요. 질문이나 코멘트.